오늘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날을 기념하는 종려 주일입니다. 이번 주간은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이 실제적으로 일어났던 또 그 한 주간을 기념하는 고난 주간이기도 하고요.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간을 보내는 것이 바람직하죠. 그래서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예선 본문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행보에 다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묵상을 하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 행보를 우리가 함께 느낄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번 한 주간은 하루에 한 끼라도 우리가 좀 금식을 하면서 십자가도 묵상하고 또 코로나19 재앙을 당하고 있는 우리의 형편들을 좀 돌아보면서 우리가 겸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고난주간 수목금, 이번 주 수목금 저녁 8시에 이제 유월절 사경회가 계속 되는데요. 영상 예배지만 또 성도님들과 조금이라도 같이 하고 싶어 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실시간 채팅방으로 소통하면서 말씀을 나누는 시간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 중에 질문을 하실 거예요. 그러면 채팅으로 답을 하실 수가 있어요. 놀랍죠? 그리고 기도 제목도 그 자리에서 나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유월절 사경회는 좀 소통하는, 좀 오고 가는 그런 영상 유월절 사경회로 은혜를 누리려고 합니다. 성도님들께서도 이걸 아시고 좀 기억하시면서 아, 나는 어떤 거 질문하지? 그래서 그런 질문거리들을 머릿속에 좀 가지고 계셨다가 사경회가 딱 시작을 하면 이런 이런 것들이 궁금해요 라고 물어보시면 아마 정말 뜻깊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또 한 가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다음 주일이 부활주일이에요. 그래서 이 부활주일을 어떻게 맞으면 좋을까를 우리 목사님과 또 교육자들이 많이 고민하고 또 기도를 했는데 영상 예배를 드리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또 이게 코로나가 이 위쪽으로 올라오는 바람에 조금 시기상조인 것 같다. 그래서 영상 예배를 드리는 것을 원칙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또 어떤 성도님들은 그래도 부활주일인데 교회에 나가는 게 그래도 좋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원칙은 집에서 영상 예배를 드리는 걸 원칙으로 하는데, 정말 나는 부활주일만큼은 그래도 난 교회 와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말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 나오셔서 예배를 드리셔도 괜찮아요. 근데 교회 오실 때는 감염에 필히 대비를 하셔야 합니다. 마스크 착용도 철저히 하셔야 하고요. 지금 자리에 부착되어 있는 것처럼 VIP석이라고 되어 있죠. 네, 앉으셔서 좀 사회적 거리두기도 하시고 그렇게 하시고요. 또 교회에 오시는데 내가 좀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 다른 성도님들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집에서 영상 예배를 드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각자 서로 형편에 맞게, 자신의 형편에 맞게 선택해서 우리 부활주일, 다음 부활주일을 경건하게 잘 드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건 어디 있느냐가 아니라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느냐가 중요한 거니까 우리 각자 있는 처소에서 각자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부활 감사헌금도 영상 예배하시는 분들은 계속 우리가 온라인 계좌 띄워드리고 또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온라인 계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 계좌로 헌금을 하시면 되고요. 또 하실 때는 부활 감사헌금 이렇게 이름, 부활 감사헌금 그리고 이름을 적어주셔야 저희들이 또 잘 할 수 있습니다. 그걸 참고해 주시고, 또 교회에서 예배 드리시는 분들은 부활 감사헌금 봉투에 잘 준비하셔서 정성껏 하나님을 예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에 이제 유월절 사경의 두 번째 시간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김희석 교수님께서 설교 말씀 전해주시고요. 또 우리는 각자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영상 예배를 드리면 사경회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종려 주일에 예수님은 호산나 찬양 소리를 들으시면서 나귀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을 하셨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이유는 이제 대속의 죽음을 당할 때가 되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은 본격적으로 죽음 당할 행보를 이제 걸어가십니다. 그것이 당시 종교 지도자들을 꾸짖고 자극하는 거였죠. 그래서 그렇게 자극하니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모여서 예수님을 죽이기로 공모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인 가룟 유다를 은 30에 매수하죠. 그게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있었던 일입니다. 그리고 목요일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십자가 행보가 시작이 돼요. 그 시작이 바로 유월절 만찬이죠. 목요일 정오부터 예수님은 베드로와 요한을 시켜서 유월절 만찬을 준비시키시는데요. 그게 마가복음 14장 13절부터 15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왜 예수님께서 유월절 만찬을 이렇게 준비하셨을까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지실 십자가와 유월절이 어떤 깊은 연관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유월절은 우리 민족이 8.15 광복절처럼 과거 그들의 조상이 애굽에서 400년간 식민지 생활을 하다가 이제 자유와 해방을 얻게 되죠. 그것을 기념하여 지키는 그런 명절입니다. 우리가 광복절 지키는 것처럼 말이죠. 당시 애굽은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힘이나 아니면 지도자 모세의 힘으로는 어떻게 도저히 이길 수 없는 당대 최강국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누구도 이스라엘을 애굽의 손에서 구원할 수 없었죠. 그러면 누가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원시킬 수 있었겠습니까? 바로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특별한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총 10가지 재앙들을 아주 쏟아 부으시죠. 결국은 이 재앙 때문에 애굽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게 됩니다. 그 10가지 재앙 중에 결정타가 10번째 재앙, 바로 장자가 죽는 재앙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재앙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해 주십니다. 특별히 장자가 죽는 10번째 재앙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한 약속을 해주시죠. 출애굽기 12장 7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자, 이 약속대로 양을 대신 죽여 그 피를 이제 문설주에 바르고 또 누룩을 넣지 않은 떡을 먹은 이스라엘 가정은 장자가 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약속대로 하지 않은 가정은 이스라엘 가정들이라 하더라도 장자가 죽는 재앙을 피할 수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옛 유월절에서는 어린 양의 피와 또 누룩을 넣지 않은 떡이 어떤 구원의 방편으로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교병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면서 이 중요한 의미를 마음에 되새겼죠. 무교병과 포도주를 마시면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의 유월절의 무교병과 또 포도주에 또 다른 의미를 부여하세요. 제자들과 함께 구약의 이제 마지막 유월절을 지키시면서 본문에서 새로운 유월절을 제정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더불어 누룩을 넣지 않은 무교병을 나누시기 전에 먼저 그것을 가지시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 기도를 드리시죠. 그리고 나서 제자들에게 하나씩 떼어주십니다. 그러면서 그 떡이 바로 제자들에게 주시는 당신의 자신의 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본문 22절에 기록되어 있죠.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예수님이 종종 자기 자신을 생명의 떡이라고 하셨을 때 그 영적인 의미를 알지 못했던 유대인들은 그걸 문자적으로 해석해서 예수님을 오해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6장 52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라고 얘기를 해요. 이해를 못했으니까. 하지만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물질적인 떡과 유월절이라는 옛 형식을 이용하셔서 떡이 육신의 양식인 것처럼 십자가에 달리신 자신의 몸이 영적으로 생명의 떡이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떡을 나누신 다음에는 그 다음에 포도주를 나누시죠. 예수님은 마찬가지로 포도주를 나누실 때도 다른 의미를 부여하십니다. 떡과 동일하게 먼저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 기도를 드리시죠. 그리고 그 포도주를 가리켜 자신의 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본문 23절 24절이 그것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심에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이것도 포도주가 예수님의 피라는 의미는 아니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이제 흘리시는 그 피가 영적으로 다른 의미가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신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옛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로 구원을 받았죠. 하나님께 양을 잡아서 그 피를 흘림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 백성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에서 흘리실 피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방인인 오늘 우리까지도 살리는 생명의 언약의 피가 될 것을 가르치신 것이죠. 옛 유월절에 제사장이 하나님의 지성소에 들어가려면 제물의 피가 있어야만 됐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흘리실 그 피가 필요하게 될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자유와 해방을 얻기 위해서 어린 양의 피 그리고 무교병이 필요했죠. 그것처럼 그 이후의 인생들이 죄와 사망의 굴레에서 자유와 해방을 얻기 위해서는 이제 뭐가 필요하다는 겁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찢기신 그 살, 그리고 흘리신 그 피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무교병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되는 것이고 포도주가 이제는 예수님의 피가 되는 겁니다. 이제는 새로운 유월절이 이렇게 제정된 것이죠. 예수님이 제정하신 이 새로운 유월절이 오늘 우리가 지키는 성만찬, 성찬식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거행하는 성찬식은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사도시대 때 만들어졌다, 아니면 교회가 그냥 필요해서 종교적인 어떤 의식들을 만들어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날 밤에 친히 제정하신 거예요. 그리고 제정하시면서 본을 보여주신 겁니다. 왜? 교회도 그것대로 나를 기념하도록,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기념하라고. 그래서 오늘날 우리 교회를 포함한 많은 교회들, 사실은 모든 교회들이죠. 정상적인 교회라면 모든 교회들이 성찬식이라고 불리우는 그 기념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성찬식을 제정하셔서 그것을 교회가 신실하게 이행하도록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구약의 유월절과 같이 두 가지 이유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 누구인지 명확하게 기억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자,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을 지킴으로 인해서 구원하신 이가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했습니다. 이처럼 오늘날 성도들도 성찬식을 통해서 내 죄가 어떻게 해결됐는지, 내가 어떻게 죄와 사망에서 구원을 받게 되었는지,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를 흘려 죽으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그 사실들을 다시 기억하게 되는 것이죠. 둘째는 미래의 예표라는 의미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예수님으로 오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상징하게 되죠. 누룩을 넣지 않은 떡은 죄가 없으신 예수님의 몸을 의미하는 영적인 예표가 되었죠. 때가 되어서 예수님이 옛 유월절의 이런 예표를 십자가에서 다 성취를 하셨습니다. 오늘의 성찬식도 이러한 미래의 예표이죠. 어떤 예표냐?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을 하세요. 25절입니다. 우리 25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성찬식은 장차 예수님께서 재림하신 다음에 하나님 나라에서 벌어질 천국 잔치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사실 구약의 유월절은 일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애굽의 정치적인 속박에서 구원받는 것, 그게 전부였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새로운 유월절은 십자가 구속을 통해서 주의 백성들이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영적으로 구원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정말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에 사는 것처럼 살지는 못합니다. 영적으로 자유함을 얻기는 했어요. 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육신이 이 땅 가운데 살기 때문에 죄의 속박 가운데 시달리며 살아가고 있죠. 또 우리가 요즘에 겪고 있는 것처럼 어떤 어려움들이나 재앙이나 이런 부분들에 늘 시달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땀 흘려 수고하고 또 눈물을 흘리고 고통스러워하고 죽음의 공포 앞에 두려워 떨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세상에서 여전히 육체적 고통 가운데 시달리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친히 부활하시고 또 승천하신 것이죠. 지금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가 영원히 살, 하나님의 백성들이 영원히 살 하나님의 나라를 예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거할 천국, 바로 그곳을 예비하고 계신 것이죠.
그곳은 어떤 곳입니까? 우리가 계시록을 보면 이런 부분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계시록 21장 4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놀랍지 않습니까? 네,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과 전혀 다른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성찬식은 바로 그 하나님의 나라, 그 하늘나라에서 이루어질 천국 잔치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 교회에서 성찬식 할 때는 보잘것 없어요. 네, 포도주도 요만한 잔에 주고 떡도 요만하게 이렇게 해서 줘요. 보잘것 없습니다. 하지만 영적으로는 천국에서 이루어질 새로운 잔치를 예표하고 있는 겁니다. 아주 놀라운 거죠. 오늘 예수님께서 본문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유월절 만찬의 변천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예표인 어린 양의 피, 그리고 옛 유월절, 그것이 십자가에 흘리신 성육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성찬식이 되고, 또 이것은 재림하신 예수님과 함께하게 될 천국 잔치까지 우리로 인도해 줍니다. 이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죠. 구약의 유월절은 예수님 십자가의 예표였습니다. 천국 잔치에 참여하려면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어야만 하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언제나 중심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본문에서 유월절 만찬 자리에서 당신의 십자가에서 흘릴 그 피와 찢길 살을 언급하신 것이죠. 우리 존귀한 풍성교회 성도님들, 우리가 종려주일 또 고난주간 또 유월절 사경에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함께 보내면서요, 유월절의 그 어린 양의 피와 무교병이 짐승과 사람의 장자를 죽음에서 구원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 십자가에 찢기고 흘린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이 우리를 영원한 죽음에서 구원했다는 사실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지 이것을 믿음으로 우리 주님께서 왜 십자가를 지셨고 또 어떻게 지셨는지 우리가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그 십자가를 믿고 그 십자가를 사랑하는 성도야말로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는 그런 성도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기, 짧지만 이 시기를 보내면서 다시금 주님의 살과 주님의 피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예년에는 유월절 사경회 때 목요일이 되면 이것을 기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올해는 못해요. 실제로는 못하지만 마음으로는 꼭 하셔야 합니다. 이번 한 주간 보내시면서 금식도 하시고 또 말씀 묵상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도 생각하시면서 꼭 그 하나님의 피와 살을 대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